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가족 다섯 명 베트남으로 갑니다. 우리 짐이 많아요. 다섯 명이라서 베트남 가기 전에 간단하게 라면 먹으러 갑니다. 안민혁이 네 살 안민혁 라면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조금 맵지만 그래도 잘 먹고 있습니다. 우리가 제주도에서 살고 있어서 비행기 두 번이나 타야 돼요. 베트남 가려면. 그래서 어, 제주도에서 출발하기 전에 어, 간단하게 뭐 하나 먹고 있어요. 자, 이제 김포 도착하고 저희가 저희 회사가 자주 이용하고 있는 승용차입니다. 기사님 친절하게 어, 오 번 게이트 앞에까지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차 타겠습니다. 기사님 수고 많으시네요. 비도 많이 오고 하는데 우리 여행사라서 베트남에서 가족 손님들이 올 때마다 이 차를 불렀거든요. 기사님 아주 친절하고 좋아요. 자, 이제 자리 앉히고 김포공항, 아, 죄송해요. 인천, 인천공항으로 갑니다. 고고고고. 안민혁 베트남 엄마 고향으로 갑니다. 고고.